그런 것 같은데.
디아블로 어제 저는 화면을 못 봤는데 무구리 해보고 야 나는 안 맞아서 못하겠다 이러고 지워버리던디.
그 뭐였지? 핸드폰으로 했던 게?
이모탈이요.
네, 이모탈, 그냥 그래픽만 다른 이모탈이에요.
아 그러면 저도 안 할 듯.
저도 어저께 잠깐 해보고.
저도 안 할 듯. 전진? 지금은 순간이동으로 안 보이죠? 지금은 X진. 오케이 오케이. 갑시다. 준비 다 되시면 카운트 갈게요.
이상하네. 연결 상태 우수함 다 열렸는데 왜 방송이 안 켜지지?
<laughs>
5, 4, 3, 2.
1중 넣었고 2중 넣었고 대상자 들어가고 대기 3중 대기.
넉백 조심해.
오케이 3명 차례로. 전이 안 되게 바람 피하고 나서 근딜로 약산계 해놔.
경로에서 빠지세요.
바로 약산계? 그치.
넉백 조심해. 끌어당기기.
낙산이 이번에 버렸으면 안 되지. 파이님 하나 전이 돼서 넣어요. 이번에 버렸으면 안 되지. 다 넣었어야 되는데.
생존기 써야 돼.
이런.
넉백 조심해.
안 돼. 아, 도비님 전부 주세요.
자,
죄송해요. 이거 제가 올라갔다 왔어요. 도비님 일어나세요.
생존기 써야 돼. 빠지세요.
오케이. 표시 잘 됐고.
쫄 등장.
달 쪽, 달 쪽. 차단 한번 봐주고 달 쪽. 딜 좀 계속 때리면서 와. 딜 끝하지 말고 계속 때리면서 와.
10초 남았어요.
안에 까질 것 같아요. 자리 준비. 넘어가요, 우리. 딱 타이밍 좋게 넘어갈 것 같거든? 표시가 안 걸리고.
서치님 거 버립시다.
안 온 것 같은데?
미캉님 넣어야 돼요.
넉백 조심해.
오케이.
아, 하나 지운 거구나, 무적으로. 오케이, 오케이.
경로에서 빠지세요.
3초 전. 간격 벌리고 쓰세요.
저희 1조 넘어갈 때 회오리 바람 겹칠 것 같거든요?
넉백 조심해.
조심해서 가세요.
팔성님 거 버립시다.
화산이 거 버리세요.
2중.
끌어당기기.
둘 다 넣어야 돼요. 둘 다 넣어야 돼요. 둘 다 넣어야 돼요. 팔성님 거까지 넣어야 돼요.
오케이. 어글 먹으러 감. 차단만 봐주세요.
넉백 조심해.
이번에도 두 개씩 넣어. 두 개씩 넣어. 전이된 거 하나 갖다 버려. 크롬이 갖다 버려.
탱 있는데 막 비비고. <laughs> 놀래라. 저 붓질을 못했거든요.
크롬이 갖다 버려요. 쫄 소환되기 전에 버려야 돼.
쫄 등장.
크롬이 버려. 왜 넣는 구를 모르고.
생존기 써야 돼.
딜 살살, 딜 살살, 딜 살살, 딜 살살.
둘 다
오케이, 마무리.
둘 다 버려요. 둘 다 넣어요. 별에다가 둘 다 넣어.
마무리.
역풍 나온다. 자리 잡아.
넉백 조심해. 생존기 써야 돼.
두 개 다 넣어. 아, 하나씩 넣어. 하나씩 별에다가. 스톱.
짤 좀 봐주세요. 주입사 짤.
나머지 하나 버리고 하나 넣고
생존기 써야 돼.
하나 더 넣고. 할꾼이 넣을 준비해요. 넣고.
경로에서 빠지세요.
이번에 우리 두 개 버려야 되거든.
생존기 써야 돼.
역삼이나 동그래 두 개 버려야 된다. 하유진 버려. 먼저 버려. 하유진 먼저 버려. 동그래다 버리든지 버려다 버리든지.
보스 도발.
야 이씨.
넉백 조심해.
이거 두 개 넣어. 일단 두 개 넣어. 하나 더 넣어. 괜찮으니까 넣어. 내 근처에 오지 마.
보스 도발.
나한테 오지 마.
경로에서 빠지세요.
나한테 오지 마.
아, 근딜 쪽에 사람이 너무 많다. 네임드 제가 도발할게요. 지우십시오.
네, 저 빠질게요.
쫄 등장.
나왔어요.
해골징 쪽이야. 해골징 쪽. 쫄징 지금 밀렸어 많이.
전이된 분들 중첩 보고 지우면 돼요. 지금 이중 자리 잡으세요.
이거 표식 오면서 넘어갈 것 같아.
날아갈 거예요. 근딜 붙지 말고.
표식 올 것 같아요. 길이 밀렸어요.
넉백 조심해.
이거 존니가 표식 깔고 넘어와서 힘들 거예요.
넉백 조심해.
다시 갑시다. 다시 갑시다.
경로에서 빠지세요.
여러분 이거 보세요. 딴 건 괜찮은데 탱커 뒤쪽으로 지나갈 때는 지나가실 거면 빨리 지나가시든지 아니면 미풍역들 타이밍 보고 넘어가셔야 돼요.
끌어당기.
방금 미풍역들이 저한테 제가 맞고 뒤 넉백되는 타이밍에 바로 뒤에 계셔가지고 제가 바로 활강을 썼는데도 그게 전이가 저한테 온 거거든요. 그래서 그때부터 난장판이 됐는데
에이, 기스가 안 나지?
이게 넉백을 활강으로 씹는다 그래도 그 자리에서 바로 씹지는 못하기 때문에 뒤에 계시는 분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탱커가 전이를 받으면 너로 갈 수도 없거든요. 제가 탱커가 온탱이 지금 빠져버리면 근딜을 죽여버리기 때문에. 2조 이번에 몇 중에 넘어왔지? 2조 19조? 8좀 19조. 방금 공대 전체가 무너지고 휘청휘청했던 게 저것 때문이야. 하나를 넣어야 되는 타이밍에 저도 전이를 받아가지고 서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아무것도 못한 것 같아요. 그러다가 <clears throat> 못 넣은 상태로 다음 표식이 와가지고.